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시장 하반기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엄청난 팁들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지금까지 기업 분석들, 산업 분석들 하나하나 해드렸는데, 그러면은 조금 뭉뚱그려서라도 주목받을 만한 섹터군들이나 또 기업들이 있을지를 좀 정리를 해달라라는 요청이 있었어요. 저도 사실 이러한 컨텐츠에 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오늘 한번 그 컨텐츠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볼까 합니다. 자, 일단 2분기에 본격적으로 turnaround를 예상하는 10가지의 기업을 뽑아봤어요. 이 turnaround다라고 하는 거는 그냥 쉽게 이야기해서 적자였는데 흑자로 전환된 기업들입니다. 사실 이 삼성전자 실적 발표를 필두로 우리 시장에서 실적 장세도 어느 정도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실적 좋은 기업들 앞으로의 성장성마저 있다면 시장에서 충분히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실제로 여러 가지 증권사 리포트들을 비교를 하고 또 이러한 기업의 실질적인 매출 동향들을 보면서 이번 분기에 나오는 실적은 turnaround가 되겠구나 라는 어느 정도의 확신을 가진 기업들을 추려봤기 때문에 여러분들 투자 팁 얻으실 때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이 코스피 지수에 해당되는 기업들이 2분기 영업이익이 1분기 대비해서 굉장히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아무래도 우리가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실적적인 부분들이 개선이 안 된 기업들이 많았는데 이번에 그 개선치들이 나올 것이다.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또 주가 상승을 일으키는 요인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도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업종별로 잠깐만 언급을 해드리자면은 자동차 업종이라든지 소프트웨어, 그리고 제약도 좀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증권이나 금융업종들도 어느 정도 실적 turnaround라든지 영업이익이 조금 더 증폭할 만한 업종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광고라든지 건설 업종은 아직까지도 실적 부진을 피해갈 수 없다라는 그런 전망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2분기 실적 턴어라운드, 즉 올 하반기에 그래도 이 실적적인 부분으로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종목군들 10가지를 추려봤습니다. 지금부터 공개할 테니까 주목 많이 많이 해주세요. 자, 10가지 종목 보이시죠?
2022년 2분기, 즉 작년에는 적자였다가 모두 다 2023년 2분기 들어서는 흑자로 전환이 됐다라는 게 여러분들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 때문에 2023년 3분기 컨센서스도 굉장히 좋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2분기 실적은 3분기에 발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올 하반기에 발표되는 실적이 올 상반기 실적이다라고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PER 같은 경우에는 주식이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를 나타내는 그러한 수치인데요. 이 PER 수치가 낮으면 낮을수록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걸 의미하고요. PER이 높으면 높을수록 주가가 고평가되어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PER을 적용해서 투자를 하는 건 사실 그렇게 적중률이 좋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업종별로 PER의 평균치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업종별 PER 평균치를 이해하신 이후에 그 업종 대비해서 이 PER 수치가 얼마나 높은지 낮은지를 판단하시는 게 아마 더 합리적인 판단일 거예요. 이 PER에 관해서 조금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따로 주식의 고평가, 저평가 편을 한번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종목들 하나하나 언급을 해봐 드릴게요. HD 한국조선해양은 최근에도 주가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PER 자체는 좀 높은 편이고요. 하지만 작년 대비해서 2분기 영업이익이 1,000억 원이 넘어갈 것이다 라고 분석이 되고 있고, 3분기는 여러분들 더 놀랍습니다. 3천억 원이 넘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실적의 증폭이 굉장히 클 것으로 시장에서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HSD 엔진인데요. 이 기업 같은 경우에도 2022년 2분기에는 마이너스 305억 원을 기록을 했지만은 2023년도 2분기 들어와서 흑자로 전환을 했고 또 3분기에는 그 흑자 폭이 더 커질 것이다 라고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HSD엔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도 여러분들에게 언급을 해드렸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엔진 관련한 기업인데 그 한화그룹에 속해 있기 때문에 이게 한화오션의 어떤 전망에도 엮여서 한화오션에도 긍정적인 작용을 할 수 있다라고 지난 조선주 편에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 내용들 참고해 보시면서 시장에서 얼마나 더 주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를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의외의 종목이에요. 아모레퍼시픽이 이제 드디어 흑자로 전환을 한다라는 그러한 예상치가 나왔습니다. 2023년 2분기가 431억 원, 그리고 3분기에는 그 상승폭이 더 확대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 실적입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그 다음 같은 경우에는 아모레G 역시도 흑자 전환 기업으로 꼽혔습니다.
그리고 진에어, 항공주들 역시도 당연히 흑자로 전환을 할 것이다 라는 그러한 분석들 많은 개인 투자자분도 알고 계실 것 같고요. GK렉 역시도 247억 원이라는 흑자로 성공을 할 것이다 라는 그런 turnaround를 예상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제주항공, 넥센타이어 역시도 흑자 전환이 예상되는 기업이고요. 여기서 롯데케미칼이 좀 인상 깊은데요. 지난해는 적자였지만 올해 2분기에는 661억 원, 그리고 그게 더 확대돼서 1,500억까지도 3분기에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실 롯데케미칼이 지금 현재 여러 산업 분야에 좀 손을 뻗치면서 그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는 상황이고 굉장히 많은 R&D 투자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업 역시도 좀 앞으로의 성장성을 계속해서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티웨이항공 마지막으로 살펴보자면 이 중에서는 PER이 가장 낮기 때문에 주가가 그래도 고평가 국면은 아니고요. 지금 보면 2023년 2분기에는 322억 원, 그리고 3분기에는 599억 원까지도 확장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참고로 티웨이항공은 워낙 저가 항공이었기 때문에 비교적 가까운 거리만 비행을 했었는데요. 최근 들어서 굉장히 장거리 비행도 늘렸습니다. 즉 노선을 조금 여러 가지로 다각화시켰기 때문에요. 앞으로 또 티웨이항공도 얼마나 많은 또 시장의 수요를 받게 될지의 여부도 여러분들이 같이 한번 흥미롭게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이 하반기에 turnaround가 예상되는 그러한 종목군들 10가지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실질적으로 되었으면 하는 자료이기를 상당히 바라고요. 그리고 호실적을 기록한다고 사실 반드시 주가가 상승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슈랑 또 실적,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들, 그리고 시장의 업황적인 부분들 여러분들 같이 체크하시면서 나의 관심 종목으로 한번 눈여겨보신다면 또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경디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좀 늦은 밤에 녹음을 해서 목소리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요. 그래도 끝까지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자요.